안녕하세요. 강세일입니다. TWBX 일 기 중급 삼 일차는 tourgo 서비스에 있는 출국 인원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데이터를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시각화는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눠드렸던 이 엑셀 파일을 보시면 이 데이터를 좀 해석을 하고 나서 저희가 연결 한번 해볼게요. 먼저 데이터에는 에이원 셀과 에이투 셀은 해외 여행객이 셀 병합 처리되어 있고요. 에이쓰리 셀은 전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B column부터 쭉 가보시면 연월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 행은 인원명으로 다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행에는 각 연월 기준으로 출국 인원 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으로 가볼게요. 맨 끝에 가면 최근 데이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개에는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의 전체 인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저희가 태블로에서 이 데이터를 연결을 한 다음에 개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제외 처리하겠습니다. 이유는 각 연월 기준으로 출국 인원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개는 전체 인원이 포함이 되다 보니까 서로 연월과 이 전체 개에 대해서 데이터의 세부 수준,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제외 처리할게요. 개에 대한 전체 출국 인원이 궁금하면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출국 인원을 전체 다 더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 개는 제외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태블로에서 데이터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린 연간 출국 인원이라는 엑셀 파일을 드래그해서 여기 왼쪽에다가 던져주시면 바로 지금과 같이 데이터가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들어가 있는 이 column은 뭐냐면 아까 엑셀 파일에서 보셨던 첫 번째 행에 있는 내용이 자연적으로 태블로에서 column명 또는 필드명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에는 에이투 셀에 있는 값은 널인데요. 이거는 왜냐하면 아까 전에 에이원 셀과 에이투 셀이 셀 병합이 되다 보니까 여기 있는 값이 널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column들에는 있는 인원명들은 전부 다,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태블로에서는 이 내용들이 첫 번째 행과 두 번째 행이 하나로 합쳐지도록 데이터를 해석하도록 저희가 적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정작 해당되는 연월 기준으로 출국 인원은 세 번째 있는 값을 측정값으로 저희가 활용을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시트에 데이터 해석기 사용을 클릭을 하면 태블로에서 이 데이터를 해석할 수 있도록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검토하십시오 라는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각자 눌러보시면 방금 제가 원래 있던 형태의 엑셀 파일을 태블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하는데 그 정리하는 내용을 해석을 해놓은 시트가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깜빡인 다음에 지금과 같이 각 연월에 대한 인원명과 그 다음에 출국 인원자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 눈에 익숙한 방식인 엑셀과 같이 저희는 데이터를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데이터를 정리를 하는데, 지금 태블로와 같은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두면 데이터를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열 방향으로 되어 있는 이 데이터를 전부 다 행으로 보내도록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피벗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엑셀처럼 태블로에서도 피벗 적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이천십일 년 일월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을 쭉 오른쪽으로 밀어서 맨 끝에 있는 개 인원을 Shift 키 누른 다음에 선택을 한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아래 세모 옵션 밑에서 두 번째에 있는 피벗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쭉 있었던 데이터들을 이렇게 가로 방향, 행 방향으로 적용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피벗 필드명 같은 경우에는 연, 월 다음에 blank 다음에 인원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blank를 기준으로 앞뒤로 잘라볼게요. 피벗 필드명 우측 상단에 있는 아래 세모 옵션에서 밑에서 네 번째에 있는 사용자 지정 분할 선택, 그 다음에 구분 기호는 월과 인 사이에 있는 blank를 주기 위해서 스페이스바 한번 입력을 하고요. 분할 해제는 기초 영상에서는 저희가 첫 번째 일렬로 했는데 여기서는 다른 방식 해볼게요. 전체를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 blank를 기준으로 앞뒤로 다 자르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확인 누르는 순간 피벗 필드명이 피벗 필드명 분할 일과 분할 이로 나눠졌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피벗 필드명 분할 일은 이퀄 모양의 문자열이고요. 피벗 필드명 분할 이도 역시 이퀄 다음에 에이비씨라고 문자열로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피벗 필드명이 문자열이기 때문에 거기서 파생된 것이 둘 다 문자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퀄이 들어갔다는 뜻은 태블로에서 직접 계산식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지금 따로 계산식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조금 긴가민가 할 수 있겠지만 우측 상단에 있는 아래 세모 옵션 한번 눌러볼게요. 그 다음 첫 번째는 편집 선택. 그러면 우리는 단순히 클릭만 했는데 태블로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해서 뿌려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피벗 필드명이라는 필드에서 스플릿은 분할 처리하는 함수이고요. 그 중에서 구분 기호는 이렇게 스페이스바 한번 입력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토큰 번호는 우리가 blank를 기준으로 앞뒤로 다 잘랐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것이 이 피벗 필드명 분할 일에 있는 연월이고요. 그래서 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림은 정리하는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닫고요. 그러면 피벗 필드명 분할 이는 아래 세모 옵션에서 편집을 눌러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두 번째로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피벗 필드명을 그냥 단순히 저희는 사용자 지정 분할 선택을 했는데 알아서 이렇게 계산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비씨라는 문자열 앞에 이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는 피벗 필드명의 분할 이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 동일하게 인원명이 들어가 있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인사이트를 찾거나 뭔가 이 값을 가지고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피벗 필드명 분할 이의 아래 세모 옵션에 다섯 번째 있는 삭제를 선택을 하고요. 피벗 필드명 분할 일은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는 연월이라고 이름을 변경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연과 월로 있고 우리가 시각적으로 분석을 할 때는 이 필드는 문자열 형태보다는 연분기 월 이런 식으로 날짜 형식으로 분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문자열을 날짜 타입으로 변경을 할게요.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연은 와이와이와이와이 하이픈 그 다음에 월은 엠엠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 디디의 공일이 전부 다 강제로 붙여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날짜 타입은 연, 월, 일을 기본적으로 두고 있는데 데이터는 지금 연과 월만 있다 보니까 그냥 영일이라는 일자를 강제로 붙여서, 붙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피벗 필드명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필요하게끔 연월로 발라냈기 때문에 피벗 필드명은 아래 세모 옵션에서 세 번째 있는 숨기기 처리할게요. 그 다음에 피벗 필드 값은 더블 클릭한 다음에 출국 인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해외여행객은 전부 다 보시면 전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객의 아래 세모 옵션에서 숨기기 처리하고요. 그러고 나서 봤더니 오른쪽 맨 끝에 백이십사 개의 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크롤 쭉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각 연월 기준으로 출국 인원이 있는데 이 널 값이 하나 있고 일억 팔천칠백만에 대한 값이 있습니다. 이 값은 어떤 값이냐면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엑셀에서 봤던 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잠깐 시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 연월을 마우스 오른쪽 잡고 드래그해서 열 선반을 올린 다음에 밑에서 네 번째 있는 연속형 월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출국 인원을 드래그해서 행선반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쭉 나오지만 오른쪽 맨 끝에 보시면 한 개의 값이 널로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백이십사 개의 행 중에서 해당되는 연월을 알 수 없는 이 널 값이 있고요. 이 널 값은 어쨌든 우리가 이 널 값에 대한 개에 대한 부분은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출국 인원에 대한 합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한다면 이 내용을 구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연월에 대한 부분으로 이 내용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외 처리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제외 처리하기 위해서 우측 상단에 있는 데이터 원본 필터에서 추가 링크 선택, 추가 버튼 선택, 그 다음에 연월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있는 연도월 더블 클릭, 여기서 널 값은 제외하고 확인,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백이십삼 개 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 값은 이제부터는 데이터 원본 페이지에서 필터를 제외 처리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더 이상 저희가 시트를 바꿀 때마다 해당되는 개에 대한 부분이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쭉쭉쭉쭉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계속 출국 인원이 늘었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을 정점으로 조금 내려왔지만 이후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출국 인원수가 줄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데이터 시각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따로 제가 가이드 드리진 않고요. 중급 세 번째는 데이터를 사람 눈에 익숙한 엑셀을 가지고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 해석기 사용과 피벗 적용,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분할, 그 다음에 데이터 원본 필터까지 저희가 적용해 봤고요. 이후에 시각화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TWBX 일 기 중급 삼 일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